안녕하세요. 나이브하이킹클럽 나이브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여러 번 질문해 주셨던 삼 계절 배낭 속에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주력 배낭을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야 하는데요. 고사머 기어사의 쿠모 삼십육 리터라는 배낭이고요. 또 다른 배낭은 로컬 브랜드인 케일 마리 삼십이 리터 배낭입니다. 오늘은 케일 마리를 중심으로 배낭 속에 패킹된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 삼 계절 주력 배낭은 케일의 마리 삼십이 리터이고요. 자세한 스펙과 사용기는 요 옆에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리의 총 무게는 오백십구 그램이고요. 총 패킹 무게는 팔 킬로그램입니다. 따라서 팔 킬로그램 이상의 아이템들을 패킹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고요. 패킹되어 있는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삼 계절 배낭 속에 담겨있는 첫 번째 아이템은 짜잔, 이건데요. 이게 우선 몇 그램인지 확인해 볼게요. 이백오십팔 그램이네요. 이 아이의 정체는 아, 파타고니아 나노 퍼프입니다. 유월에는 이 아이가 산에서 제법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 삼월, 사월, 오월에는 좀 경량 패딩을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요. 한 유월 정도에 돌입하면 뭐 하계 때까지, 뭐 팔월까지는 이 나노 퍼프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게 가볍기도 하고 산에서의 어떤 추위를 견딜 수 있게 해주어서 이거를 사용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화식을 하든 비화식을 하든 저는 이 stacking된 코트 세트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 아이의 무게는 사백칠십 그램입니다. 사백칠십 그램이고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뚜껑, 윌도컵, 소토 윈드마스터, 그리고 백십 그램 이소가스, 에버뉴 육백 밀리리터 포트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예, 세트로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요. 만약에 비화식을 할 경우라면 발열 봉투가 첨가가 될 것이고 이 파우치는 코너트립에서 별도로 제작한 파우치입니다. 이 아이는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요. 육 그램.
깃털이네요, 깃털.
깃털입니다. 깃털. 이거는 저의 완전히 종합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을 꺼내보겠습니다.
아, 뭘까요? <laughs> 뭔지 모르겠네. 우선 무게를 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꺼번에 넣는 거기 때문에 한번 무게를 삼백칠십사 그램입니다. 아, 이 아이는 헤드랜턴. 뭐 헤드랜턴은 따로 무게를 좀 하는 게 낫겠죠? 백이십칠 그램. 이 아이는 크레모아 헤디라는 제품이고요. 이 아이의 되게 장점이 뭐냐면 야간 산행에서도 좋지만 이제 박지에 도착해서 텐트 안에서 그냥 랜턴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제가 핸드폰이 갤럭시고 이 오핀은 카메라, 카메라 충전할 때 사용한 오핀이고요. 만 일만짜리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 캐릭터가 이렇게 붙어져 있고 무게는 이백삼 그램. 이 구성에서 가장 많이 무거운 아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오핀이 또 있네요. 이게 길잖아요. 케이티엑스를 <laughs> 타러 갔는데 이 오핀 이 충전 케이블이 너무 짧아서 충전을 못 해가지고 긴 걸로 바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중복으로 하고 있네요. 일렉트로닉 세트랄까? <laughs> 이게 헤드랜턴 뭐 어떤 전자기기 같은 충전용? 예, 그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템입니다. 파우치. 제 배낭 속 네 번째 아이템을 한번 볼까요? 아, 또 파우치 안에 또 무엇이 있네요. 어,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이백사십일 그램입니다. 이 아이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뭔지 알 것 같거든요. <laughs> 네네네.
뭔데요?
이게 제 여벌 의류 네, 파우치인데 양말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티셔츠, 그리고 하나는 네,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서 그거는 하는 걸로.
네이 네이.
네네, 네이데이. 그 첫째 날 땀을 흠뻑 젖고 올라가서 이제 갈아입는 여벌, 네, 티셔츠, 비밀의 그것, 그리고 양말을 수납하고 있는 파우치입니다. 저의 삼 계절 배낭 속 다섯 번째 아이템은 한꺼번에 두 개를 그냥 꺼내겠습니다. 비상약 파우치고요. 어, 이거는 저 필수 아이템 영상에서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이거 <laughs> 하계가 되면 거의 그냥 필수품처럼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케일에서 나온 스커트입니다. 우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커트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슬이 맺혀 있거나 그리고 전날 비가 내렸을 경우에는 젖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이 스커트를 이용하는 편이고 보슬비 정도는 이 아이로 가능해서 배낭하고 제 상의를 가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의 무게는 구십사 그램, 그리고 이 아이의 무게는 백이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저의 다섯 번째 아이템으로 케일의 스커트랑 비상약 꾸러미입니다. 여기다 놓을게요. 제 삼 계절 배낭 속 여섯 번째 아이템을 꺼내보겠습니다. 짠! 거의 매트 크기의 텐트입니다. 이거는 이 인용이고요. 몽벨에서 나온 돔유의 쉘터라는 텐트입니다. 싱글 월이고 총 무게는 이피 기준 팔백육십 그램입니다. 굉장히 가볍죠. 폴 포함해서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웃님과 거의 버디 형태로 백패킹을 하기 때문에 제가 스킨을 수납을 하고 이웃님께서 폴을 수납하는 편이라서 저는 무게가 좀 더 낮아지게 되겠죠. 만약에 함께 가는 백패킹 동료가 있다면 텐트라던가 공용 물품을 나누어서 쉐어해서 어, 패킹하시면 굉장히 배낭 무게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었고요. 그러면 실제 팔백육십 그램인데 그건 스펙상의 무게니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지금 이너만 이기 때문에 이너, 플라이, 스킨만인데 오백일 그램입니다. 폴대는 이웃님이 들고 계시기 때문에 재지 않겠습니다. 제 삼 계절 배낭 속 아이템 일곱 번째 아이템은 매트 베개입니다. 이 두 아이템 모두 니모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하나는 필로 엘리트라는 베개이고 하나는 니모 조루 S 사이즈의 자충 매트입니다. 이 아이의 무게는 이백팔십삼 그램, 베개의 무게는 팔십삼 그램입니다. 아, 이 베개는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제가 새로 구입한 베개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파우치가 달려 있고요. 아, 정말 베개 같지 않나요? <laughs>
아, 생각보다 크네요.
네, 굉장히 크고 이게 한 두 번, 세 번 정도 불면 베개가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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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부는 걸로 하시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누, 눕는 느낌이 꼭 집에 있는 베개에 눕는 것처럼 되게 좋고, 무엇보다 너무 가볍고 편하다는 것이죠. 아, 니모는 텐트는 잘 모르겠는데 매트랑 하계용 매트랑 베개 같은 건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베개가 나이브님한테 더 적합한 게 맨날 파우치 어디 갔냐고 찾으시잖아요.
이것도 잃어버렸. 아니, 아니, 이것도 찢어졌잖아요.
네.
네.
근데 맨날 어딨어라고 안 찾고 바로 패킹할 수 있는 거 딱 나이브님한테 적합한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이 패킹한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잖아요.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이 생겼는데 드-, 넣으면 막 들어갑니다. 막. 이게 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계속 넣어볼게요. 영상 찍어서 그런가? 잘 안 들어가네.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니, 몇 초 걸리지도 않았죠? 한 십 초 걸렸나요?
아니요?
그럼요.
몰라요?
한 십 초, 십 초 걸린 것 같은데?
아, 십 초까지는 안 걸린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이렇게 진짜. 와, 그리고 이게 백 그램도 안 되는 무게라니. 아, 너무 가볍고 정말 편한 베개. 니모. 니모. 와, 진짜 최고입니다. 이 베개 정말 원추드립니다. 네. 제 삼 계절 배낭의 여덟 번째 아이템을 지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계절 배낭 속에서 가장 무거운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페더다운에서 나온 오백오십 그램의 침낭입니다. 침낭이고요. 이게 유월이 지나고 한 칠, 팔월 정도가 되면 몬테인에서 나온 페더라이트라는 이백 그램짜리 침낭으로 교체를 하긴 하는데, 유월까지는 산이 굉장히 좀 추워가지고, 그리고 저는 추위를 좀 타는 편이라 그냥 오백 그램 침낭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장 무거운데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어머, 팔백구십삼 그램. 팔백구십삼 그램이나 나가요. 이게 가장 무겁네요, 진짜. 그러면 이 침낭만 필파워가 좀 높고 좋은 침낭을 쓰게 되면 제 배낭 무게가 좀 더 다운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럴 것 같고, 유월까지는 이 아이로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삼 계절 배낭 속 마지막 아이템들은 한꺼번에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물백입니다. 물백, 수저 세트, 그리고 방석입니다. 방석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조루랑 함께 연이어서 사용하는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운행 시에는 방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사용하는 건 니모의 스위치백을 네 칸을 뜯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칸을 뜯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저 세트는 별도로 이것도 코너트립에서 제작을 한 거고요. 나무 젓가락과 나무 숟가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틴탄도 써보고 여러 가지 뭐 돌리는 것도 써보고 했었는데 이게 가장 저는 좋더라고요. 무게도 가볍고, 네, 뭐 내구성도 뭐 이렇게 부러뜨리지 않은 이상 네, 사용하기에도 편하고요. 그리고 물백은 에버뉴에서 나온 물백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 구백 밀리리터짜리 물백이고 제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물백은 일 점 오 리터짜리 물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의 삼 계절 배낭 아이템들을 모두 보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창한 파우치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무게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고요. 어떤 건 아예 <laughs> 파우치가 없는 것도 있고, 물론 터진 거긴 하지만, 그래서 무게를 줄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불필요한 물품을 패킹하지 않는다입니다. 한번 들고 가서 사용을 하지 않으면 영원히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백패킹을 갈 때, 어, 사용하는 물품 위주로 패킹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상약이라던가 리페어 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떠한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으면 사용하진 않겠지만 비상에 대비해서 사용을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꼭 구비하는 편이고요. 마지막으로는 텐트, 침낭, 매트에서 사실 무게를 많이 줄일 수 있는데 저는 침낭에서는 따뜻함을 그냥 유지하고 싶기도 했고 가성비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저렴한 침낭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침낭을 선택을 했는데 구독자분들은 고가더라도 높은 필파워를 가진 가벼운 침낭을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 텐트 같은 경우에도 비자립식 트레킹 폴을 활용해서 피칭을 하는 텐트가 지금 제가 사용하는 텐트보다 굉장히 무게가 가벼운 것들이 많습니다. 엑스미드 텐트라던가 누나 솔로라던가 비자립식 텐트들을 사용하시면 전체 무게에서 완전히 떨어지는 네, 그런 부분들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매트인데, 매트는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건 스몰 사이즈거든요. 발포 매트랑 같이 사용을 하게 되시면 네, 무게도 많이 줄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전체적인 배낭 무게를 많이 줄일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삼 계절 배낭 총 무게는 사 점 일이 킬로그램이고요. 이 무게는 아이템들로만 구성된 무게이기 때문에 식수와 뭐 음식 등을 포함을 하게 되면 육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나가지 않을까 싶고요. 식수처가 적당한 곳에 적당히 마련되어 있다면 그 무게는 더 낮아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식물도 조금 더 간편식으로 구성을 하게 된다면 그 무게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식수처가 마련되어 있지 않거나 식수를 많이 짊어지고 가야 될 때는 배낭 무게가 상승되기 때문에 꼭 백패킹을 가실 때 식수처를 체크하시는 거를 네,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삼 계절 배낭 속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되도록이면 가볍게 패킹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물품들을 저도 여러 번 쓰고 사고 쓰고 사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저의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의 경량 백패킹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이유님의 배낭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거 탄다고요? 말도 없이?
꺼요. 꺼요.
아, 나 진짜.